그러니까.
어?
먹었어?
부셨네.
어?
뭔가를 부셨어.
아, 그러네. 꺼냈네. 이걸, 이걸, 여기, 이걸, 여기.
아니, 근데 또 있어.
자, 이걸, 여기. 아이고, 바쁘네, 애들.
거기 있거든. 저 끝에.
응?
저 끝에 있거든. 버디 있는데. 얘 먹고 있다. 꺼냈어. <laughs> 꺼냈어, 꺼냈어, 이글이.
그거 어디 있어?
트리?
트리? 아, 여기 있네.
하나 더 넣어줘, 얘네.
이걸, 여기.
요, 요쪽에다 또 넣어줘봐.
이걸, 여기.
바빠. 바빠, 바빠. 어딨나 지금 위치 파악했네.
응. 잡아줘야겠다, 이거. 이걸, 여기.
야!
<laughs>
<laughs> 양펀치.
야, 내 구역이야, 씨, 이러면서.
이거 내 거? 어, 먹었어!
어, 꺼냈어.
<laughs> 그러니까.
어디? 여기. 야, 노즈워크 좋은데, 이거?
오!
오, 쟤가 다 먹어.
와, 되게 잘 꺼내 먹어, 얘.
그러니까. 버디, 여기. 버디.
또 있나 봐, 저기 하나가. 봤다, 봤어. 이미가 봤다.
어, 쟤가 팔이 길어가지고.
훨씬 길어. 이 위치 보는 거 지금 얘 좀 봐.
음.
다 사방으로.
치타 같아.
표봐.
버디야, 너 네가 꺼내 먹어야 돼. 안 줄 거야.
표봐.
꺼내 먹어야 돼. 야.
저걸 이글이가 꺼낸다고.
오!
<laughs>
야, 그걸.
위치를 딱 보고는 이게 도네. 어쭈! 어. 잡았다, 잡았다.
아니, 아니, 놓쳤어. 한번 굴렀어.
어디로 갔지? 이러면서. 어, 끓여 먹었어.
와, 꺼냈어.
어, 먹고 있어. 오, 우리 버디, 아니, 우리 이글이 천재. 버디 일도 못 꺼내 먹음. <laughs> 버디, 버디 지금 삐졌어.
갔어?
자, 이걸 늦게
어, 삐졌어.
이거디.
넣었어.
간 게 아니라 거기 <laughs> 의자 밑으로 삐졌잖아.
야, 나 삐졌어.
일도 못 먹었거든.
이거 조심해. 어디 있나? 위치 파악했어. 오.
또 먹었어?
오! 먹고 있잖아.
아, 얘, 야, 얘가 다 먹네.
아니, 그만 줘. 얘 한 열 개는 꺼내 먹은 것 같아. 버디 못 꺼내 먹어. 근데 있긴 있나 봐 또. 얘가 보고 있는 거 보니까.
아, 또 있어?
있나 봐.
그,
없으면 제가 저러겠냐고.
있냐?
어, 위치를 파악하네 보면서.
내가 한번 보자. 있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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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하나.
팔이 안 닿는다.
<laughs> 아, 근데 말이 안 난다.
어떻게 할 건데? 위로 올라가서 밀어봐. 음, 위로 올라가 봐. 그렇지. 옳지.
아, 거기 아닌데 약간 뒤에, 약간 뒤에, 약간 뒤로.
아. 어.
어, 이쪽 벽에 붙었어. 아, 거기 아니고.
아니, 이제 기다려봐. 어떻게 하나 봐봐.
거기 아니라 지금 여기 있어. 요, 여기, 여기 밑에.
어떻게 할까요, 이글이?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옆에. 냄새는 나. 여기 가.
하나 있잖아. 포기하지 마.
음, 하나 있어.
그렇지.
어, 아슬아슬하다. 바로 옆에 있는데.
뭐 하는데?
어, 거의 달 것 같아.
응. 살펴봐. 어디가 다 닿을까? 옳지.
아유, 택도 없어. 어?
먹는데?
아, 두 개가 있었어?
<laughs> 먹고 있는데?
저기 안에
그러니까 고기 안에 있는 거를 싹 빼먹네.
아니야, 근데 또 보고 있다. 봤어. 봤어, 봤어.
어디요?
줘봐.
이거 무슨 박스야?
그 바나나 박스.
아니야, 파인애플
아, 그러,
파인애플이야.
박스.
아, 파인애플 박스야? 야, 이거 완전 노즈, 음, 최고네.
노지워크 짱이야. 마트에서 주워왔어. 재균이가 딱 보는 순간 어? 이거 애들 장난감 해야 되겠다 이러고서 주워왔어.
지금 여기 하나 있거든, 여기. 이거 봐봐, 여기 하나, 요 위치 하나 있어, 요, 요 위치에.
임버디 일도 못 먹었어. <laughs> 뭐 한 거야, 이거? 그냥 폰만.
어, 폰만.
폰만. 이러고? 어. 일도 못 먹었어.
하나 넣어줘라, 하나. 어, 하나 넣어줘봐.
어디야? 여기.
어, 꺼냈어?
어?
어, 꺼냈어.
끝냈다, 끝냈다. 야, 첫 번째 성공. 하나 성공. 어디 하나 더 해봐.
아니, 그게 이게 꺼내지나 봐.
다 이렇게 해서 얘네가 오므리는 것 같아.
아,
이봐. 자, 버디 하나 더.
넣었어.
야, 이미글은 이거 보고 있어. 이, 이거 통째로.
어, 손에 닿았어. 아이고.
얘는 그냥 무작정 손 놓고 휘젓고, 얘는 구멍으로 보고는 옮기고 또 거기로 가서 보고 해서 꺼내서 먹어, 얘는.
어, 무...
얘는 근데 얘 많이 먹었어.
어, 손에 닿았다. 아이고.
오, 가만히 보고 있다가.
오.
그러니까 저기서 지금 보고 있어.
어, 이거 봐봐. 위치 찾잖아, 쟤는.
아.
위치를 찾아, 쟤는.
두 개 남았어. 누가 누가 꺼내 먹냐? 꺼냈어요? 아직 저기 있어. 거기 말고. 야, 반대편에서 이글이 보고 있어.
이글이가 보고 있어.
와, 얼굴 보여. 고양이들이 시력이 안 좋아서 이거를 보지를 못해. 감으로 찾는 거죠, 냄새로.
냄새로. 오. 음.
아니, 이 박스가 음,
맛을 봤거든, 얘네가 이제 버디가. 아이고, 귀여워라. 어?
이쪽 구멍에서 하면 되겠구만.
가운데. 근데 왜 가운데로 안 돼? 어, 그렇지, 거기. 그래, 그래, 거기. 버디야. 아, 포기하지 마.
비키래 이글이.
꺼냈어.
오! 아유, 야, 쟤 놀랬잖아. 야,
아, 웃겨. 아, 웃겨.
또 가봐.
있어? 하나 남았어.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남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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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멍에. 아, 웃겨.
어디 여기 있다.
<laughs> 놓는 척을 해.
어, 얘 봤어, 봤어 지금.
이글이 봤어.
어.
얘는 딱 보고 있다가 거기서 홀라당 꺼내 먹네.
그니까.
얌생이 얌생이.
왜? 나름 똑똑한 거지. 아, 이미글 손 아팠나 보네.
어디야? 임버디 여기. 임버디.
야, 야, 야.
야, 이게 벌써 십 분이나 됐어.
드는 척이라도. 드는 척이라도 해.